올해 블랙프라이 데이와 사이버 먼데이 준비되셨나요? 어떤 제품이 제일 할인율이 높을지, 언제 구매해야 더 이득일지 궁금하다면 보세요. 블랙프라이데이 and 사이버 먼데이 일정. 연말 쇼핑 대박 시즌, 절대 놓치면 안 될 날짜. 매년마다 블랙프라이데이는 십일월 넷째 주 금요일, 사이버 먼데이는 그 다음 월요일. 이천이십사 년 블랙프라이데이는 십일월 이십구일 금요일, 사이버 먼데이는 십이월 이일 월요일입니다. 할인 사이트 추천. 이때만큼은 해외 직구 사이트들이 할인 대잔치를 벌입니다. 아마존, 전자기기, 생활용품 최대 칠십 퍼센트. 베스트바이, 최신 가전제품, 특히 노트북, 티비 할인. 이베이, 다양한 브랜드, 한정 특가. 월마트, 가정용품, 장난감, 의류 등 전반적인 할인. 알뜰 꿀팁. 가장 핫한 상품들은 빠르게 품절되니까 장바구니 미리 채워두세요. 연말 쇼핑, 지금 준비하세요. 더 많은 정보는 블로그에서. 할인 팁과 사이트별 세부 정보가 궁금하다면?